우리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은혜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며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이 시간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선교와 전도의 그 비전을 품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속한 이 기장교회가 정말 복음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교회 되며 또 우리가 기도하며 후원하는 우간다 땅을 위해서도 하나님 그곳에 세워진 교회와 또 학교와 또 그곳에 함께하는 성도들 정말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부흥의 열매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개인의 삶이 마치 선교사의 삶과 같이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으로 각자 처한 삶의 현장에서 정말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제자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여러 선교지에 나아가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속한 가정과 교회와 그 사역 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주님께서 역사하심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시간 간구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 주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우리가 이미 받은 바 놀라운 그 복음의 역사들, 우리가 함께 경험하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들, 주의 이제는 세계 곳곳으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주님 귀한 은혜로서 주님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으로 부족하오나 우리 입이 참으로 주님 우둔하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참으로 주님 메말라 있을 때가 많지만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주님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부어주시고 우리를 주님 더욱더 주님 뜨거운 열정으로 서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복음 증거하는 자의 삶을, 주님의 제자된 삶을 힘써 살아가게 하여 주셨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사명을 주님 다시 우리 가운데 분명히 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함께 속한 교회가 더욱더 일에 주님 앞장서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먼 곳에 나아가 복음 전할 뿐 아니라 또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 특별히 우리가 우간다 땅을 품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곳에 주의 역사들을 계속해서 날로 부흥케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 곳곳에 나아가 섬기고 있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그 삶의 현장과 또는 가족과 하나님 또 그 속한 교회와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곳에 정말로 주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며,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며 수고하며 주의 뜻을 바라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 우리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서 날마다 주님 그 복음의 역사들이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현장 현장에서 주님 정말로 지금 성령의 놀라운 역사들을 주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오늘도 말씀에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의 기도가 역사하신 보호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시작하는 이 하루가 또 새롭게 주어진 이 하루가 참으로 주님 안에서 그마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세상으로 달려가지 아니하며 우리의 욕심 가운데 매여 있지 아니하며 정말 말씀 위에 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 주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역대하 팔 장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역대하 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 교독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대접해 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디도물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을 건축하고
또 윗 벧호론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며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이백오십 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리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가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 걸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하였음이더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솔로몬이
아멘. 어, 솔로몬의 건축 공사가 끝났습니다. 성전도 완공되었고 자신의 궁궐도 어, 다 지었습니다. 관련해서 우리가 세 가지 정도 본문을 통해서 묵상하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요약하여 말하자면 이방 여인을 언약궤로부터 멀리 두었다라고 하는 것이 십일 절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어, 솔로몬의 어떤 인간적인 결점이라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는 솔로몬은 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았고 또 사실은 어느 기간 동안에 그 이방 여인을 왕궁에 지내게 하기도 했습니다. 어, 물론 이 역대기서는 왕들을 긍정적으로 그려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그런 긍정적 측면들을 주목해서 어, 보는 것이 좋을 텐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방금 읽은 십일 절 말씀을 본다면 어, 이방 여인을 어떻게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로부터 멀리 두려고 했다 하는 점입니다. 어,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거룩함이란 곧 구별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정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적으로 거룩하지 않은, 영적으로 정결하지 못한 이방 여인을 멀리 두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이 거룩하지 않은 까닭은, 정결하지 않은 까닭은 그들이 율법대로 사는 자들도 아니요, 사실은 이방 신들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생각하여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도 마찬가지 원리를 이 가운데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곳곳의 현장 가운데서 모든 시간, 순간순간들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첫째로는 영적으로 정결하지 못한 것을 멀리하는 것이요, 또한 두 번째는 영적으로 정결하지 못한 그것을 끊어버리는 것이다. 이 두 가지가 우리가 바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솔로몬 왕도 이왕이면 아예 그 이방 여인을 아내 삼지 말았어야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족하나마 또 그 가운데에서 자신이 죄를 짓는 또 그 부족한 연약한 영적인 상태에 있으면서도 물론 노력하는데 또 그 의미가 충분히 있다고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삶에 똑같이 또 적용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원리로 거룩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끊어버려야 할 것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어울리지 않는 것이므로, 거룩한 성전된 우리의 자신의 삶에 어울리지 않는 것이므로, 이것은 영적으로 더러운 것이므로 끊어버려야 하는 것, 그러한 것이 우리의 삶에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끊어버려야 거룩한 삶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아예 끊을 수 없는 것에 관하여서 또 혹은 그 각각의 특성들에 대하여서 멀리해야 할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끊어버려야 하듯이 그것이 정결하지 못함으로 영적으로 거룩한 것이 아니므로 멀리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에 있어서나 무엇인가를 보고 듣는 것에 있어서나 우리가 가까이 하는 여러 삶의 구체적인 문제들에 관하여 끊어버려야 할 것이 있고 또한 적당히 멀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함은 구별됨이요, 또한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무엇인가를 특별히 영적으로 정결하지 않은 것을 멀리하는 것이 거룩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보는 것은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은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봅니다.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어, 다시 말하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말하자면 드리고, 그래서 절기들을 따라서 번제를 또 하나님께 마땅한 제사를 드리는데, 함께 읽은 십삼 절 말씀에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모세의 명령을 따랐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성전 제사에 있어서 앞으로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마땅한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어떤 기준과 어떤 원리로 행하는가 하면 모세의 율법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에게 주신 바의 성경 말씀에 기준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마음과 새 뜻을 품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자기 생각을 가지고 그저 자신의 생각에 치우쳐서 그냥 다짐하고 그냥 노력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 참으로 부족할 것입니다. 학생이 아, 내가 오늘부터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마음 먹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직장인들이 아, 그동안 내가 좀 나태했는데, 그동안 내가 좀 게을렀는데, 아, 이제 내가 다시 좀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좋은 일이지요.
교회 봉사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이때까지는 좀 부족했지만 아, 내가 지금부터는 열심히 어, 교회 일에 열심히 봉사해야 되겠다. 마음 먹는 것이 참 좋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그 열심과 그 다짐과 그 수고 가운데 성경적인 기준과 이 말씀의 원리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기준으로 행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열심히 하면 할수록 자칫 그 방향이 상실된 우려가 있고, 심지어 그것이 너무나 지나치게 되면 오히려 공동체를 어지럽히는 문제가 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는 때이지 않습니까? 각 기관과 여러 부서와 이제 새롭게 사람들을 세우고 있고 또 이미 세웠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들을 이제 다시 기도하고 다시 계획하며 또 이제 새롭게 마음을 다잡아 수고하게 될 것인데, 이 솔로몬이 모세의 명령을 따랐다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말씀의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이 말씀의 기준을 따라 새로운 시작을 잘 열어가며 새로운 섬김을 잘 이어갈 수 있는 우리 각 기관과 부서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고자 하는 것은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을 먼저 찾자면 어, 앞부분에 있는 다윗의 규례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의 규례를 따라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들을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일을 맡기고 또 문지기들과 이렇게 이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구체적인 성전 일들을 맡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했다 했습니까? 다윗의 규례를 따라서 맡기고 그 일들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같은 십사 절 끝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뭐 같은 의미입니다. 다윗의 규례를 따랐고 이전에 다윗이 그렇게 명령한 것을 그 기준을 따라서 이제 솔로몬 왕도 이 성전에 관련된 일들을 그렇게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되는가 하면 성경을 따랐다 하는 앞부분에 있었던 성경을 따라 성경 말씀, 말씀의 원리를 따랐다는 것과 더불어서 이 좋은 신앙 전통을 따라서 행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신앙 전통, 앞에 있었던, 이전에 이미 있었고 전에 내려오고 있는, 우리에게 내려오고 있는 이 좋은 신앙 전통은 어떤 것을 좋은 것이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래된 것일수록, 아주 오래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온 것일수록 좋은 것이냐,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기준은 역시나 성경적인 것, 역시나 말씀의 기준에 맞는 것이 그야말로 좋은 신앙 전통이 될 것입니다.
모세가 앞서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따라서 그 다음 지도자들이 그 율법을 계속해서 이어오며 이제 다윗 왕도 그 옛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그 율법을 따라 행하였던 것처럼 그 좋은 신앙 전통을 따라서 이제 세워진 솔로몬 왕이 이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나 앞으로 그 일을 행함에 있어서 어떻습니까? 그것을 계속해서 전승해 가는 것입니다. 계속 전수해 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 중에 하나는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주 오랫동안 오래전에 세우신 이 기장교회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좋은 신앙 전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신앙 전통을 새롭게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과 다음 세대 자녀들이 이 교회에 속하여 있음으로 인하여 이곳에서 말씀을 배우고 여기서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이 귀한 신앙의 유산들을 말씀에 잘 맞는, 성경의 기준에 잘 맞는, 그리고 좋은 신앙 전통으로 내려온 것을 믿음의 유산으로 받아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행하여야 할 우리의 사명이요, 또 우리가 올해 마무리해 가야 될 중요한 사명이며, 또 내년 새로운 한 해를 이어가면서 행하여야 할 똑같은 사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 기억하면서 거룩한 삶을, 악한 것을 끊어내고 멀리하는 삶을 먼저 살아가기를 기도하시고, 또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다윗의 규례를 따라서 솔로몬이 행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행함에 있어서 특별히 새로운 일들을 계획함에 있어서 말씀의 기준과 그 원리 안에서 좋은 신앙 전통 만들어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으로 주님 앞에 행하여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을 따라서, 그 역할을 따라서 하나님 정말 말씀에 입각하여서 또 좋은 신앙 전통을 잘 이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수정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뜻대로 우리 가운데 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바 귀한 믿음을 따라, 하나님 특별히 또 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예배를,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주님 섬김들을 이어갈 수 있기를 주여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함에 있어서나, 주님 우리가 함께 각자 일들을 맡아 섬김에 있어서나, 하나님 우리가 함께 교회를 이루어가는 모든 사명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또 주님 각자에게 맡겨진 은사를 따라서 세우신 그 일들 주님 우리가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 말씀을 통하여 그 답을 찾게 해주시고.